있으면 좋지.
그러니까 여기 혹시 용량이 안 되면 안 되는 거죠. 그렇죠?
아니, 용량은 얘가 되는 거니까. 얘가 되는 거니까 얘는 걱정할 거 없어요.
아, 이, 이 본 기기예요.
예, 오케이. 아, 이제 화면이 커야 되는데, 씨. 차가 되게 A급이네, 이거. 저기 차가 깨끗해. 아, 하나도 팔아줘요. 나도 미칠 것 같아. 아, 나 씨. 장사 좀. 얼마냐면 이십만 원, 삼십만 원 그래요. 하, 하시면 블랙박스 내가 하면 지피에스 안테나 기본으로 껴드릴게요.
뭐요? 아,
어, 신발 이쁘네. 얼마예요, 저거?
이거요?
예.
<laughs>
삼십만 원?
사만 원, 어, 사, 오만 원짜리.
사, 오만 원? 아, 사, 오만 원이면 그런 거 사지 마세요. 사, 오만짜리 내가 그거 나중에 유튜브 내가 구독해 시켜드리고 내가 그거 올려드릴게. 사, 오만짜리 죽이는 거에서 내가 다음 주에 신을 거예요. 사, 오만짜리 뭔지 내가 보여드릴게. 근데 그건 되게 시원하겠다 보니까.
이마트에서 샀는데.
아, 좋아요. 되게 시원해요. 가볍고
그냥 일단 편하더라고, 편하더라고, 그냥.
좋아. 아유, 좋아. 근데 예, 그리고 또 이 다리가 이쁘시니까 되게 잘 어울리시네. 명품 같은데. 나 여기 있어요. 나 여기 있어요. 네. 이래도 안 되잖아. 이제 공장 가야 돼요.
서비스 센터.
예, 예, 예. 돈 많이 들어가요, 여러분 이제.
그러면 못 쓰죠.
아, 진짜 못같이 만들어놨어. 그래도 씨, 이 나름 화면을 크게 만들었어야지.
근데 핸드폰을 쓸 때도, 음, 이거 편할 때도 있고, 이거 편할 때도 있더라고, 쓰더라고.
씨. 아, 그치. 아유, 핸드폰 뭐 어딜 가. 아유, 버튼도 있고 뭐 좋네 이거. 좋아, 이 차. 잘 샀어. 썬루프만 빼고 다 있네. 쟤는 또 썬루프가 있고. 아, 식사는?
먹었어요.
아, 나 안 먹고 기다렸는데.
예. 아, 오늘 지인하고 일이 있어.
아, 그래요?
짝짝짝짝 가야 되는데, 씨.
음, 여기서 좀 드리네.
응. 더디다고 안 마-, 막 만지면 안 돼. 그냥 좆대 버려요. 그래서 좀 막 읽고 있는 거야, 진짜. 이게 글자가 좀 잘 보이잖아, 그쵸?
예.
글자 뿌옇게 나오면 막 망가진 겁니다. 이, 이 글자가 중요해.
아,
예. 아, 이제 나 이제, 이제 거의 이제 피니시 상태인데. 아, 계좌번호 불러드릴까요?
예. 저, 이거 사신다고요?
응.
만 오천 원 하는 것 같아요.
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까고 줘요. 난 필요하니까. 왜냐면 뭐 올 때마다 사갖고 오라 그러면은 어떤 사람은 기분 나빠해. 특히 이제, 특히 이제 저기 나이 먹은 아저씨들은 싫어하더라고.
그렇지.
내가 씨, 그런 거 내가 네 심부름을 해야 돼! 이런다니까?
돈보다 이거 더 들어가야 되니까.
응. 응. 근데 젊은 사람들은 좋아해. 노인네들은 뭐 동네 가면 공짜로 해줘 그러고 막 공짜로 뭘 공짜로 해줘. 공짜 씨 해줬으면 좋겠다 진짜.
무슨 은행이죠?
우리
예. 말씀해 주세요.
한번 찍어드릴게요. 그 다음에 맞죠?
삼만 오천 원.
어, 맞지? 삼백오십만 원 주면 좋은데. 아, 날씨 좋다. 오늘 카메라 잘 찍힌 거 보니까 날씨 좋네. 시원시원한데 오늘? 어? 돈 벌기 딱 좋은 날씨네. 비 올 것 같다 꼬라지가.
없어요.
태풍 비 안 와요?
비 없어요. 예, 없어요.
어휴, 좋아라. 너무너무 좋다. 예.
조두훈님 맞죠?
오케이. 슈장자? 맞습니까?
예.
이름 맞죠? 추장자?
그 창호입니다.
허창호. 아, 미안해요. 그냥 이름으로 하지 그냥 뭐 왜 영어 발음으로 해놔갖고 씨. 큰일이야 우리나라 일 안 해갖고 젊은 애들 아무것도 안 해. 업그레이드 중. 야 씨. 원래 오래 걸려요. 나와 있을까 그냥? 계속 지켜보니까 시간 안 가는 것 같은데.
거짓말.
나와서 뭐
오, 오, 오에 오면 마무리된 거 아니에요? 또, 또 나와, 또.
오후에 하고 얘 또, 또 뭐 깜빡깜빡거리고 뭐 육갑질할해요 그냥. <laughs> 쭉쭉쭉 가라 좀. 아씨.